당신은 알고 있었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혈액 속에는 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화학물질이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구십팔 퍼센트가 이 인공화학물질에 노출되어 있으며 심지어 남극의 펭귄과 히말라야 산맥의 눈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 과학자의 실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이 충격적인 이야기의 전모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때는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미국 전역에서는 가정용 냉장고로 인한 죽음이 속출하고 있었어요. 당시 냉장 기술은 메틸클로라이드나 암모니아 같은 독성 가스에 의존하고 있었죠. 가스가 새면 냄새도 없이 사람이 죽거나 불꽃과 만나면 집 전체가 폭발하는 끔찍한 사고가 일상다반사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화학 대기업 듀폰은 혁신적인 해결책을 찾기 위해 나섰어요. 그들의 목표는 단순했습니다. 독성도 없고 가연성도 없는 완벽한 냉매를 개발하는 것이었죠. 이 프로젝트를 이끈 인물이 바로 스물일곱 살의 젊은 화학자 로이 플렁킷이었습니다. 플렁킷은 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이라는 가스를 연구하고 있었어요. 이 물질은 탄소 원자 두 개가 이중 결합으로 연결되어 있고 각각의 불소 원자 두 개씩이 붙어있는 구조였죠. 그런데 천구백삼십팔 년 어느 봄날 아침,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플렁킷의 조수가 실험용 가스통의 밸브를 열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가스가 새어나간 것일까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통의 무게는 여전히 가스로 가득 찬 상태와 같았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플런킷은 과감하게 가스통을 톱으로 잘라 내부를 확인해 보았죠. 그 순간 그가 발견한 것은 역사를 바꿀 물질이었습니다. 통 안에는 하얀색의 미끄러운 분말이 가득 들어 있었어요. 가스는 어디로 간 것일까요? 화학적 추론을 통해 플런킷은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높은 압력 조건에서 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 분자들의 이중 결합이 끊어지면서 서로 연결되어 거대한 사슬을 형성한 것이었어요. 가스 상태의 개별 분자들이 폴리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이라는 고분자 물질로 변환된 셈이었죠. 플렁킷은 실험이 실패했다고 생각하며 이 분말을 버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자의 본능으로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어요. 물을 부어보니 물방울이 구슬처럼 굴러떨어졌습니다. 강산을 부어도 마찬가지였고 강염기도 전혀 반응하지 않았어요. 실험실에 있는 모든 용매를 시도해봐도 결과는 같았습니다. 이 물질은 마치 화학적으로 불멸인 것처럼 보였죠. 이런 놀라운 특성의 비밀은 바로 탄소 불소 결합에 있었습니다. 불소는 주기율표상 가장 전기 음성도가 큰 원소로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극도로 강해요. 불소 원자는 완전한 전자 배치를 위해 전자 하나만 더 필요한 상태라서 다른 원자의 전자를 매우 강하게 잡아당기죠.
더욱이 불소는 원자 크기가 작아서 핵의 양성자가 다른 원자의 전자에 매우 가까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탄소와 불소 사이에는 극도로 강한 결합이 형성되죠. 실제로 탄소-불소 결합은 탄소가 형성할 수 있는 가장 강한 단일 결합이에요. 이런 강력한 결합으로 둘러싸인 플렁킷의 신비한 분말은 거의 모든 화학적 공격의 면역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플런킷은 이 물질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다행히 듀폰은 맨해튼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핵무기 개발을 위해 우라늄을 농축하는 과정에서 육불화 우라늄이라는 극도로 부식성이 강한 화학물질을 다뤄야 했죠. 이 물질은 기존의 모든 재료를 부식시켜 생산 공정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어요. 듀폰의 과학자들은 플런킷의 불멸 분말이 해답이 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분말을 고압으로 압축해 고체 부품을 만들고 이를 개스킷과 파이프 라이닝으로 사용한 결과는 놀라웠어요. 육불화우라늄도 이 물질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죠. 군부는 이 혁신적인 소재의 잠재력을 즉시 알아봤습니다. 연료 탱크, 항공기 엔진, 무기 제조 공정 등 모든 곳에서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천구백사십사 년 듀폰은 이 소재에 상표명을 붙였습니다. 폴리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이라는 긴 이름 대신 테트라에서 T, 플루오로에서 에프오엔을 따서 테플론이라고 명명한 것이죠. 전쟁이 끝나자 테플론의 군사기밀이 해제되었고 듀폰은 이를 상업적으로 판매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전 세계의 발명가들이 이 마법 같은 물질을 일상용품에 응용하려고 경쟁을 벌였죠. 천구백오십사 년 프랑스의 엔지니어 마크 그레고아르는 낚시 도구의 엉킴을 방지하기 위해 테플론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내가 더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제안했어요. 그걸 팬에 발라서 음식이 달라붙지 않게 만들면 어떨까? 이것이 요리 역사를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논스틱 팬의 탄생이었죠. 듀폰은 이 혁신을 적극적으로 마케팅했어요. 오트밀도 테플론에 달라붙지 않습니다 라는 광고 문구와 함께 말이에요. 하지만 테플론의 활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얼룩 방지 카펫, 방수 의류, 의료용 임플란트, 심지어 자유의 여신상 보호 코팅까지 모든 곳에 사용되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듀폰은 테플론 사업으로만 연간 십억 달러의 매출을 올렸죠. 그런데 이 성공 뒤에는 어두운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테플론을 만들기 위해서는 특별한 제조 과정이 필요했어요. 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 가스를 물에 분산시켜 안전하게 중합시키는 것이었죠. 이를 위해 듀폰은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삼엠에서 피에프오에이라는 화학물질을 구매하기 시작했습니다.
피에프오에이는 씨팔이라고도 불렸는데 탄소 여덟 개로 이루어진 사슬 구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분자는 한쪽 끝은 테플론처럼 물을 밀어내는 소수성이고 다른 쪽 끝은 물과 친화적인 친수성이었죠. 마치 비누처럼 작동해서 기름과 물을 섞을 수 있게 해주는 계면 활성제 역할을 했습니다. 피에프오에이 덕분에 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을 물에 균등하게 분산시킬 수 있었고, 이로써 안전하고 효율적인 Teflon 생산이 가능해졌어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피에프오에이는 제품에 미량 잔존하게 되었고, 더 심각하게는 제조 과정에서 환경으로 방출되기 시작했죠. 천구백육십일 년 듀폰의 내부 연구진은 피에프오에이의 독성을 테스트했습니다. 쥐에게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밀리그램만 투여해도 간이 비정상적으로 비대해졌어요. 오백칠십 밀리그램을 투여하면 치명적이었죠. 참고로 시안화나트륨의 치사량이 오십오 밀리그램임을 고려하면 피에프오에이도 상당히 위험한 물질이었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것은 피에프오에이의 두 가지 특성이었어요. 첫째, 테플론처럼 탄소, 불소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어 환경에서 수십 년간 분해되지 않는 지속성이었습니다. 둘째, 인체의 지방산과 유사한 구조로 혈류를 통해 온몸으로 퍼질 수 있다는 점이었죠. 인체는 피에프오에이를 분해할 효소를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따라서 한번 체내에 들어오면 서서히 축적되면서 간과 같은 중요한 장기의 기능을 교란시킬 가능성이 있었죠. 천구백육십이 년과 천구백육십오 년의 추가 연구에서는 피에프오에이가 위장, 뇌, 폐, 췌장을 손상시킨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연구 결과는 과학계와 공유되지 않았어요. 듀폰은 이 정보를 비밀로 유지한 채 피에프오에이 사용을 계속했죠. 천구백칠십오 년 미국에서는 수돗물 불소화 정책의 효과를 조사하던 중 예상치 못한 발견을 했습니다. 혈액 샘플에서 자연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유기불소 화합물이 검출된 것이었어요. 연구진이 삼엠에 문의하자 삼엠은 처음에는 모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 후 내부 조사를 통해 자신들의 화학물질이 미국 전역 사람들의 혈액에서 발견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죠. 삼엠과 듀폰은 급히 자사 직원들의 혈액을 검사했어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반인보다 천 배 높은 수준의 피에프오에이가 검출되었고 이들 중 많은 수가 간 질환 징후를 보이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듀폰은 매년 수십 톤의 피에프오에이를 오하이오 강에 방류하고 매립지에 폐기했습니다. 동시에 강으로 흘러드는 물을 다섯 지점에서 모니터링해 오하이오 강을 오염시키지 않는지 분석한다는 광고를 내보냈죠.
천구백팔십 년대 초 쥐를 대상으로 한 암 연구에서는 피에프오에이가 고환 종양을 유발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회사 내부에서는 경각심이 높아졌지만 천구백팔십사 년 임원회의에서는 경제적 이유로 피에프오에이 사용을 계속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때 듀폰은 음용수 중 피에프오에이의 안전 기준을 자체적으로 설정했어요. 십억 분의 일이라는 극도로 낮은 수치였죠. 이는 당시 물에서 검출할 수 있는 최소 수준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검출되면 위험하다는 의미였어요. 그런데 듀폰이 자체 설정한 기준으로 매립지 폐수를 측정한 결과는 십억 분의 천육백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정한 안전 기준의 천육백 배나 되는 수치였죠. 하지만 이 사실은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어요. 진실이 세상에 알려진 것은 한 농부의 용기 때문이었습니다. 웨스트 버지니아의 얼 테넌트는 자신의 소들이 원인 모를 질병으로 죽어가는 것을 목격했어요. 소들은 검은 이빨과 종양을 가지고 있었고 심각하게 쇠약해져 있었죠. 테넌트는 변호사 롭 빌롯을 고용했고 빌롯은 육만 개가 넘는 듀폰의 내부 문서를 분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피에프오에이의 위험성과 듀폰의 은폐 행위가 드러났어요. 빌롯은 이 증거들을 구백 페이지 분량의 편지로 정리해 이피에이와 법무부에 보냈습니다. 곧 듀폰은 테넌트 가족과 비공개 합의를 했지만 어떠한 잘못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피에프오에이는 테넌트 농장뿐만 아니라 파커스버그 주변 칠만 명의 식수원을 오염시키고 있었던 것이에요. 빌롯은 이들을 대신해 집단 소송을 제기했죠. 이천 년 전국 규모의 혈액 검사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천 명의 미국인 혈액 샘플 백 퍼센트에서 평균 십억 분의 오 수준의 피에프오에이가 검출된 것이에요. 사실상 모든 미국인이 오염되어 있었던 셈이죠. 이천오 년부터 시작된 대규모 역학 연구는 칠 년간 계속되었어요. 이천십삼 년 발표된 결과는 피에프오에이와 갑상선 질환, 고환암, 신장암을 포함한 여섯 가지 질병 간의 연관성을 확인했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미국 남성의 신장암 발병률은 사십삼분의 일이지만 혈중 피에프오에이 농도가 높은 사람들의 경우는 이십이분의 일로 두 배나 높았어요. 여성의 경우 칠십삼분의 일에서 삼십칠분의 일로 증가했죠. 이천십칠 년까지 듀폰은 피에프오에이 피해자들에게 육억 달러 이상을 배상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연 매출 팔백억 달러 규모의 회사에게는 상대적으로 적은 대가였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듀폰의 대응이었습니다. 그들은 Teflon 사업을 케무어스라는 자회사로 분리하고 PFOA 대신 지엔엑스라는 새로운 화학물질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지엔엑스는 탄소 사슬이 여섯 개인 씨육 화합물로 피에프오에이보다 분해가 빠를 것으로 예상되었죠. 케무어스는 젠분엑스의 안전 기준을 십억분의 칠십으로 설정했습니다. 하지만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지엔엑스는 피에프오에이와 똑같은 세 가지 종양, 간, 고환, 췌장을 유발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더욱이 사슬이 짧다는 특성 때문에 젠스는 더 넓은 지역으로 확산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같은 문제가 다른 이름으로 반복되고 있었던 것이죠. 피에프오에이와 젠스는 피에프에이에스라고 불리는 만 사천 개 이상의 인공화학물질 계열에 속해요. 퍼플루오로알킬 및 폴리플루오로알킬 물질의 줄임말인 피에프에이에스는 모두 탄소 불소 결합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액체를 밀어내는 성질 때문에 방수 의류에 사용되고 기름에 강해서 패스트푸드 포장재에 코팅되어요. 방수 화장품, 위생용품, 콘택트렌즈, 심지어 스마트폰 화면의 방호 코팅에도 사용되죠. 문제는 이런 유용한 특성을 만드는 탄소 불소 결합이 환경에서도 극도로 안정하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피에프에이에스는 영원한 화학물질이라는 별명을 얻었죠. 현재 피에프에이에스는 남극 대륙을 포함한 모든 대륙에서 발견됩니다. 북극곰부터 심해 물고기까지 거의 모든 생명체에서 검출되고 있어요. 전 지구적 오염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기업들이 오십 년 전부터 이런 위험성을 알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대중과 규제기관에는 알리지 않기로 결정했죠. 이천이십이 년 미국 과학, 공학, 의학 아카데미에서 발표한 보고서는 피에프에이에스의 위험성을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혈액 내 주요 피에프에이에스 칠 종의 합계가 십억분의 이 미만이면 안전하고 이 메시 이십이면 건강 위험 가능성이 있으며 이십 이상이면 고위험군으로 분류했어요. 피에프에이에스 노출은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 면역체계 반응 감소, 신장암 발병, 유아 성장 지연 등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수십 가지 다른 질환과의 연관성도 보고되고 있죠. 인간이 피에프에이에스에 노출되는 주요 경로는 세 가지예요. 첫째는 피에프에이에스 함유 제품의 직접 사용입니다. 하지만 Teflon 팬 자체는 큰 위험이 아니에요. 테플론은 분자량이 너무 커서 체내로 흡수되지 않기 때문이죠. 더 큰 문제는 이런 제품들이 환경으로 방출되는 피에프에이에스입니다. 제조 공장 주변 지역의 오염이 특히 심각해요.
둘째는 음식을 통한 노출이에요. 패스트푸드 포장재, 전자레인지용 팝콘 봉지, 버거 포장지 등에서 피에프에이에스가 음식으로 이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뜨거운 상태에서 접촉할 때 더 많이 방출되죠. 셋째는 식수를 통한 노출입니다. PFAS 제조 공장이나 군사기지, 공항 근처 지역의 지하수가 특히 심각하게 오염되어 있어요. 소방훈련에 사용되는 포말 소화제에 피에프에이에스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더욱 심각한 것은 전 지구적 물 순환이 피에프에이에스로 오염되었다는 사실이에요. 티베트 고원에 내리는 비에서도 피에프에이에스가 검출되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 사월 미국 이피에이는 마침내 음용수 중 피에프에이에스에 대한 법적 기준을 설정했습니다. 피에프오에이와 피에프오에스의 경우 일조분의 사라는 극도로 낮은 수치예요. 이는 올림픽 수영장 다섯 개 분량의 물에 한 방울의 피에프오에이가 들어있어도 우려 수준이라는 의미죠. 참고로 이피에이의 납 허용 기준이 일조분의 진이고 시안화물이 이십만인 것을 고려하면 피에프에이에스에 대한 우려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요. 현재로서는 PFAS 노출을 예방하는 것이 유일한 대안입니다. 승인된 의학적 치료법이 없기 때문이죠. 다만 흥미로운 사실은 여성의 PFAS 수치가 남성보다 일관되게 낮다는 점이에요. 월경, 출산, 수유 등이 모두 PFAS 배출 경로가 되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 따르면 소방관들이 정기적으로 헌혈을 했을 때 일 년 내에 PFAS 수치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했어요. 헌혈이 PFAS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결과죠. 물이 오염된 지역에서는 PFAS 인증 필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역삼투압 필터, 과립 활성탄 필터, 이온 교환 필터 등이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제조 과정에서 피에프에이에스가 환경으로 방출되는 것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퓨나피니티 같은 기업들이 맞춤형 필터 기술을 개발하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요. 피에프에이에스를 완전히 금지할 수는 없습니다. 의료용 임플란트, 반도체 제조, 백신 생산, 우주복 등에는 여전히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불필요한 용도에서는 단계적으로 퇴출시켜야 해요. 위생용품, 화장품, 식품 포장재 등에서는 PFAS 사용을 금지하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인식이 높아지면서 기업들도 자발적으로 피에프에이에스를 제거하기 시작했어요. 과거 유연 휘발유, 프레온, 석면 문제를 해결했듯이 PFAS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연구와 규제, 그리고 대중의 관심이 필요해요. 피에프에이에스로 인한 실제 위험은 개인마다 다릅니다. 물 오염 수준, 생활 방식, 식습관 등 수많은 요인이 영향을 미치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피에프에이에스를 위험의 계층 구조에서 중간 정도로 분류해요. 가장 중요한 건강관리는 여전히 금연, 운동, 건강한 식단, 충분한 수면입니다. 그 다음이 콜레스테롤 관리 같은 중간 단계 개입이고 피에프에이에스는 그보다 낮은 단계에 위치하죠. 하지만 임산부와 어린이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해요. 이들은 피에프에이에스에 더 취약하기 때문이죠. 피에프에이에스는 태반을 통과해 태아에게 전달될 수 있고 모유를 통해서도 노출될 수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연구진들이 피에프에이에스 파괴 기술, 새로운 포집 재료, 안전한 대체 물질 개발에 매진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술이 상용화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정보의 공유예요. 소비자들이 피에프에이에스의 위험성을 알게 되면 정보에 기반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도 소비자 요구에 따라 피에프에이에스 사용을 줄이기 시작하죠. 피에프에이에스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선택만으로 해결될 수 없어요. 이는 전 지구적 환경 오염 문제로 국제적인 협력과 규제가 필요한 사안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신호들도 있습니다. 많은 국가에서 피에프에이에스 규제를 강화하고 있고 기업들도 대체 기술 개발에 투자를 늘리고 있어요. 소비자 인식 개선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결국 피에프에이에스 문제의 해결은 과학, 정책, 산업, 시민사회의 협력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과거 환경 문제들을 성공적으로 해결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에도 지혜롭게 대응해 나가야 할 것이에요. 지금 당신의 혈액 속에 흐르고 있는 이 영원한 화학물질들, 그것들이 만들어진 과정과 숨겨진 진실을 알았으니 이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지는 우리 모두에게 달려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